자, 여섯 명의 테니스 선수가 오른쪽 그림과 같은 토너먼트 방향으로 방식으로 시합을 할 때 대진표 작성하는 거야. 자, 얘 대진표 작성하는 방법은 크게 먼저 나누는 거야. 크게. 여기 세 명, 여기 세 명 나눠 놔야겠다. 그치? 그게 어떻게 돼? 여섯 명을 세 명, 세 명으로 나눠야 되니까 여섯 명 중에서 세 명 뽑고요. 세 명 중에서 세 명 뽑고요. 얘네들이 명수가 같은 거니까 이 팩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이렇게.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여기 세 명이 뽑혔어. 세 명이 뽑혔는데 누군가 한 명은 부전승이니까 아, 한 명, 두 명으로 나눠 놔야 되잖아. 여기도 한 명, 두 명으로 나눠 놔야 되잖아. 한 명이 부정승인 거니까. 그쵸? 그럼 이거 어떻게 돼? 세 명을 한 명, 두 명으로 나누는 거. 삼 씨 일, 이 씨 이. 이렇게 되겠죠? 여기도 세 명 중에 한 명 뽑고 남은 두 명 중에 두 명 되고 이렇게 됐을까요? 자, 그러면 이런 대진표가 만들어지려면 얘도 일어나야 되고 이렇게 얘도 일어나야 되고 얘도 얘도 일어나야 되니까 각각 모두 일어나야 돼. 다 곱해주시면 되는 거야. 됐어요? 그래야지 이런 대진표가 나오겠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거 계산할게요. 이거 이십이거든. 이거 이십, 이거 일이고요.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 십이고요. 여기는요 삼이고요. 여기도 삼이겠죠. 얘도 일어나고 얘도 일어나고 얘도 일어나니까 다 곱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구십. 답은 삼 번.